구월 십이일 김능구의 대선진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최근에 금태섭 변호사의 폭로 기자회견 이후에 어쨌든 그게 지금 끊이질 않고 있죠. 공방전이 뭐 친구 사이에 대한 이야기 진위 여부도 나오더만은 드디어 이제 그 택시 기사 증언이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아마 채널에이의 그 정준길 위원이 출연하게 돼 있었는데 교통사고 나서 그 출연을 못했고, 그래서 오늘 또 이 전화 생중계로 택시기사가 그 민주당 송우창 의원이 기자간담회에서 또 그걸 릴레이 했고요. 그래서 계속 그 부분들이 끊이지 않고 있는 가운데서 지금 그 단일화 양자 대결에 안 원장과 그 이 문재인 후보 간에 보면 안 원장이 앞섰다든지 뭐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그 주고받고, 그 다음에 또 이 박근혜 여당 후보인 박근혜 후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오일육에 이어서 지금 일억당 가지고 역사 또 이 논쟁이 벌어지고 있죠. 어떻습니까? 지금 현장 디 마이너스 오늘 구십팔 일이죠. 네.
네, 디 구십팔 일인데 뭐 안철수 원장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대선 출마에 대해서 입장을 밝히겠다라고만 얘기를 했지 출마를 하겠다 안 하겠다 명확히 밝힌 상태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여야의 이런 대선 구도가, 경쟁 구도가 확실하게 짜여져 있다고 보여지지는 않고요. 아직도 불확실성은 계속된다고 보여집니다. 이런 상황에서 안철수 원장에 대한 그 새누리당 정준길 전 의원의 불출마 협박 폭로, 이 공방이 계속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지지율도 지금 안철수 원장이 지금 하락 현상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에 지금 향후 안철수 원장을 둘러싼 대선 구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가 핵심 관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김능구 대표님은 이번에 안철수 원장에 대한 불출마 협박 논란에 대해서 친구 사이였냐 아니냐, 협박이냐 아니냐가 핵심 쟁점 포인트인데 택시 기사에 대한 증언이 새로 나왔습니다. 이 택시 기사의 증언이 향후 좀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시나요?
아니, 이게 예를 들어서 그 이 새누리당에서는 친구 사이인데, 물론 전제로 그 예를 들면은 정준길 위원이 좀 이렇게 오버했다 이런 걸 전제로, 근데 친구 사이로인데 이걸 이렇게 그 선거에 이용한 것은 이게 오히려 구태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안철수 쪽의 그 입장에서는 명백한 이거는 민주주의에 대한 도발이다, 사찰.
그리고 협박, 공작 정치다 라고 이제 규정을 하고 들어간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이거는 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사실 자체 그런 일이 있었냐 없었냐는 있었다고 그, 이 정준길 위원도 인정을 한 거고, 그 내용도 인정을 했어요. 그래. 그런데 이제 자기가 자기 차를 몰고 가다가 어쩌고저쩌고 한 부분이 이제 그게 거짓 증언이 되는 거죠. 택시기사가 그 이야기를 들었다고 나왔으니까. 근데 그, 이 교묘하게도 어쨌든 간에 그 채널에이에 그 캐도남마에 그것 때문에 출연하러 나갔다가 교통사고 났어요. 예, 나가지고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전 국민 앞에 그 택시기사는 이제 생, 전화 생중계로 이야기를 한 거죠. 예, 했기 때문에. 그래서 뭐 국민들이 일반적으로 볼 때는 택시기사 말이 맞지 않느냐, 아니면 저 사람이 구태로 뭐 그럴 필요가 없지 않느냐. 근데 뭐, 모 언론 매체에서 이 확인해 보니까 민노당원이더라. 그 택시 기사가. 그러니까 어쨌든 야당의 한 구성원인 거죠. 예를 들면은. 그래서 새누리당에 좀 이렇게 불리한 증언을 했지 않느냐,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쨌든 그 사실 자체가 민노당원에서 없는 걸 뭐 기대하고 이야기할 필요는 이, 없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하여튼 요 공방전은 이, 이제 진실 공방전을 넘어서서 이렇게 좀 진행되리라 보는데, 예를 들면은 지금 그, 이 정준길 위원이 한 것은 본인이 선거기획단의 공보위원이기 때문에 그 책임은 엄중하게 져야 되고, 그 부분은 정준길 공보위원을 넘어서 예를 들면은 그 이 새누리당 대선기획단 차원에서 책임져야 되고, 기획단을 갖다가 임명했던, 구성한 어떤 박근혜 후보가 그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된다고 봅니다. 이게. 근데 그 책임이란 게 뭐 본인이 바로 사퇴를 했지만, 이, 그런 인사조치는 이제 본인 스스로 한 거죠. 그렇죠. 그에 대해서 대국민 사과를 하든지 어쩌든지 그건 알아서 할 문제지만, 하여튼 뭔가 이 상관없는 사람은 아니라는 이야기죠. 이 부분은. 예, 그렇게들 다들 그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그리고 이 지금 안철수 쪽에서는 여전히 이 문제에 대해서도 그 이 금태섭 변호사의 어떤 개인적 행위다. 물론 거기에서 우리가 볼 때는 그 뭐야, 안철수 원장한테도 물어봤다. 이런 이야기 있었는데 기냐 아니냐.
그걸 물어봤을 거고, 그 다음에 기자회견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서로 그 나눈 거 아니냐 싶고, 그리고 그 안 원장을 돕는 변호사들, 특히 지난 총선 때 지지를 해서 당선된 송우창 의원, 송우창 의원은 단순한 지지 의원 정도가 아니라 이 박원순 시장을 도왔던 참모였어요. 이게. 그래서 지금 이제 안 원장과 박원순 시장과의 어떤 커넥션 관계, 또 민주당과의 그 연장선상에서 커넥션 관계의 어떤 핵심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이 아니냐. 그 봤을 때 그날 기자회견은 공식적인 행위였다는 거죠. 예, 공식적인 어떤 이 출마 선언을 안 했지만 어쨌든 정치인의 행위로 봐야 된다. 근데 그런 부분들을 갖다가 여전히 그거는 그, 이, 그 금 변호사의 어떤 자기 개인 사적 행위라고 보는 것은 그거는 상당히 문제가 있다. 이렇게 그 보여집니다. 그리고 실제 그 내용, 예를 들면은 그 대출을 위해서 투자를 위한 어떤 투자를 위한 그 이렇게 이 뇌물 줬느냐, 그리고 목동의 그 삼십 대 어떤 그 이 음악하는 이렇게 그 여자의 문제, 이런 문제에 있어 가지고는 뭐 사실무근이라고 이렇게 그랬을 때 그 다음 그 부분들을 갖다가 어떻게 검증할 것인가. 예를 들면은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검증은 기본적인 것은 뭐냐면은 그 이제 후보가 나서서 해야 된다. 그래서 아마 출마 선언 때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까지 제기됐던 이 안 원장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 그 부분에 대해서 아마 일 차 정리를 하지 않을까. 뭐 출마를 하든 안 하든, 예, 제가 볼 때는 하지 않을까 그 싶습니다.
네, 그 안철수 원장이 어제 그 민주당 대선 후보가 확정된 이후로 며칠 내로 대선 출마에 대한 입장을 밝히겠다고 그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예.
이것을 두고 향후 연대를 할 민주당의 경선 일정을 최대한 고려해서 배려해서 영향을 미치지 않으려고 했던, 하는 그런 선택이었다는 분석도 있고요. 후보 확정 후에 컨벤션 효과를 차단하기 위해 며칠 내로 이렇게 대선 출마에 대해서 입장을 밝히겠다라는 전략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안 원장의 그 행보가 민주당의 이번 대선 가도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시점에 맞물린 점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그 힐링 캠프와 책 출간이 민주당의 대선 경선 시작할 때와 맞물렸고, 이번 같은 경우도 민주당 경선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전남 광주 경선이었거든요. 예, 거기에서 이 문재인 후보가 그 일 위로 이렇게 그 되면서 완전히 경선이 그 이제 문재인 후보가 거의 확정적으로 굳어지는 그 시점에서 또 폭로 기자회견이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면서 상당히 그 초기에 이렇게 주목을 받을 수 있는 두 번의 어떤 시기를 갖다가 좀 이렇게 그 뭐 우연인지 그 의도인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희석시킨 어떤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민, 문재인 후보가 지금 오르고 있죠. 다자구도에서도 오르고 있고, 문재인 후보가 오른다는 것은 시소 게임이기 때문에 그만큼 그 이 안철수 원장이 내려간다는 거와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 제가 볼 때는 출마 선언 전까지는 아마 이 일강 이중 구도 이렇게 그 박근혜 후보가 한 사십 퍼센트를 약간 넘는 어떤 프로테지를 차지하고 한 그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사이에 그 두 분이 있지 않겠나 이렇게 싶은데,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번에 어떤 출마 선언을 갖다가 언제 하느냐, 상당히 지금까지 아마 출간 이후에 몇 개월 동안 예를 들면은 안철수 출마 선언 언제 하느냐, 이건 뭐 정치권에 있는 사람뿐만 언론뿐만 아니라 전 국민적인 그 관심사였어요. 예. 그래서 뭐 저는 이천만 명의 대민족 대이동인 그 추석전에 분명히 한다. 그리고 그 민주당 후보 선출된 이후에 한다고 늘 이야기했지만, 왜냐면은 이 기본적으로 민주당 후보라는 하고는 어떤 시기든지 나중에 필연적인 단일화에 부딪힐 수밖에 없다. 그랬을 때 그 후보가 확정되기 전에 출마 선언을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오해와 여러 가지 어떤 부작용이 나올 수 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출마 후보 확정 이후라고 저는 봤고요. 그런데 이제 컨벤션 효과라는 게 확정 이후에 나타나는 거잖아요. 이게. 그래서 그 부분들의 효과가 아마 한 이, 삼 일쯤 뒤에는 피크로 오를 겁니다. 이게. 근데 그 부분이 나중에 지속적이냐 아니면은 정체냐 또 이렇게 그 원위치 돌아가냐 이런 부분들이 판매인데, 대부분 보면 십 퍼센트 정도는 오르지 않겠나 이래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기본은 오 퍼센트 되는데 지금 이제 문재인 후보가 다자구도에서 십 퍼센트대 후반, 어떤 조사에서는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최소한 이번에 그 박근혜 후보도 컨벤션 효과를 오 퍼센트를 받잖아요. 예, 그러면 최소 폭인 오 퍼센트를 오른다 하더라도 한 이십오 퍼센트 내외가 된다는 거죠. 이게. 그러면은 거의 다자구도에서도 갖게 되고, 예를 들자면은 이 야권 후보 단일화에서는 지금 이제 앞선 폭을 벌릴 수 있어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그, 이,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간에 그 문재인 후보의 어떤 컨벤션 효과를 감쇄할 수 있는 이 기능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출마 선언이라는 것은. 왜냐, 몇 개월간 전 국민이 기다리고, 예를 들면은 궁금했던 부분들에 대한 답을 내놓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어떤 민주당의 어떤 후보 확정보다도 더 국민의 주목도가 높다고 봐야죠. 이게. 그래서 이거는 그 의도와 상관없이 예를 들면은 그 이 컨벤션 효과를 차단할 수밖에, 결과적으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네. 그 아까도 지지율 말씀을 하셨는데 그 오늘 발표된 조사에 따르면 안철수 원장의 지지율이 문재인 후보에 비해 크게 하락 현상을 보였습니다. 약 구 점 칠 퍼센트포인트 차이가 났는데요. 어떻게 원인을 분석하고 계시나요?
아, 근데 이제 우리가 여론조사에서 보면은 지금 이제 여러 지표가 나오고 있지만 그 중에서 보면 이제 다자구도 여러 후보를 이제 그 새누리당도 경선이 끝나기 때문에 박근혜 후보 한 분하고 지금 이제 민주당 경선 네 분하고 안철수 원장 한 뭐 이런 정도를 이렇게 다자구도에서 보잖아요. 그래서 다자구도 때 어떠한가 하고 그 다음에 가상대결, 양자대결로 붙여놨을 때 어떠한가. 그리고 또 최근 조사에는 그 민주당 대선 후보로 확정될 사람 혹은 문재인 후보를 가상해서 삼자 대결 때 어찌 되는가 이런 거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야권 후보 단일화, 이 야권 후보로 상정했을 때 양자 대결 때는 어떻게 되는가, 한 네 가지 정도로 보통 조사가 이루어집니다. 그 조사를 다 하는 경우도 있고 다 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 한데, 실제로 다자구도에서도 문재인 후보가 좀 오른 거는 사실이죠. 이게 십 연승까지 지금 이제 이 하고 있으니까요. 이게 당연히 민주당 지지자들이 그전보다는 상당히 결집됐다. 이런 것들은 그, 이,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거고요. 이게. 그런데 양자 대결에서 지금 현재 그 구 점 칠 퍼센트 정도 역전당했다. 이건 좀 짚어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 그 조사에서 보면은 이 전체 국민에서 구 점 칠 퍼센트 차이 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정당 지지별로 보니까 새누리당, 새누리당의 지지가 제일 높기 때문에 샘플 수가 제일 많, 많죠. 근데 새누리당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요. 예. 새누리당에서 문재인 후보와 안철수 후보의, 문재인 후보가 거의 뭐 오십 퍼센트에 가깝고 안철수 후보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된다는 거죠. 그럼 이게서 삼십 퍼센트 정도 같으면 전체적으로 보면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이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지지율이 있기 때문에 십삼, 사 퍼센트 정도가 이 차이가 나게 돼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구 점 칠 퍼센트에서 이 상당한 부분이 이렇게 새누리당 지지자들이 문재인 후보를 지지, 양자 대결에서 문재인, 이게 흔히 말해서 새누리당의 역선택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게 누가 더, 더 부담스러울 후보냐. 그 후보에 대해서 이 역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 영향도 무시할 수 없다. 그러니까 십연승을 하면서 문재인 후보가 이 민주당 결집 세력들의 어떤 효과 나타난 측면도 있지만, 그러면은 새누리당 지지자들이 금방 말씀드린 대로 역선택의 어떤 이 결과 나타난 측면도 크다. 이게 왜냐하면은 이게 그 삼자 대결이라든지 양자 대결에서 박근혜 안철수, 박근혜 문재인 차이는 크게 안 바뀌었어요. 예를 들면은 다자구도에서 좀 올랐다는 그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양자 대결에서 그 이런 건데, 하지만 민주통합당 지지층에서도 사십육 대 사십오로 일 퍼센트 이겼어요, 문재인 후보가. 그렇기 때문에 십연승의 효과는 무시할 수 없지만 구 점 칠 퍼센트까지 차이 난 거는 새누리당의 역선택이다, 이래 보겠습니다.
예. 그 이제 안철수 원장이 대선 출마를 선언할 것이라고 보는 추측들이 이제 대세를 이루고 있는데요. 안철수 원장과 민주당의 관계 향후 어떻게 좀 풀어나갈 거라고 보시나요?
그 제가 이야기했지만 안철수 원장은 대선에 뭐 지금 출마할 수밖에 없지 않겠나 싶은데, 그 출마는 이 작년 서울시장 선거 때 형성됐던 안철수 현상, 안철수 현상이라는 것을 이 이어받아서 출마를 하는 거죠. 예를 들면은, 예. 그래서 안철수 현상이 뭔가, 이 부분들을 제대로 분석을 하고 그 컨셉을 읽어낸다면은 지금 안철수의 행보를 갖다가 우리가 그 예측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은. 그래서 안철수 현상이라는 부분들은 지금 우리가 그 팔칠 체제, 흔히 말한 이 유월 항쟁 민주화 이후에 그 현재까지 우리 정치 이 체제와 어떤 이 구성이 가져왔던 것들에 대한 국민들이 대변화를 요구하는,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어떤 기존 정당에 대한 불신 부정 속에서, 레드카드 속에서 어떤 새로운 정당, 새로운 정치 세력의 이 탄생을 갖다가 요구하는 이러한 그 큰 흐름, 이 부분들을 갖다가 안철수 쪽에서는 어떤 시대 정신을 보고 있지 않느냐. 이게 이런 시대 정신의 흐름을 타고 이것을 갖다가 어떤 면에서는 국민혁명이다 라고 본다면은 이 새누리당은 말할 것도 없지만 민주당과도 어떤 이 통합, 입당 뭐 이런 식으로 이 뭐냐, 정치 시작할 것 같지는 않다. 이게 그래서 이, 이러한 흐름 속에서 어떤 이 준정치 세력의 자기 정치 세력화를 통해서 아마 국민들한테 직접 호소하는 그걸 가질 것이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한 시월 말까지 한 달 남짓되게 어떤 이 안철수 생각에 이어서 어떤 구체적인 어떤 이 정책과 그것의 실행 프로그램들, 또 그 부분들 해낼 어떤 이 정치 세력들, 팀들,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를 가지고서 어떤 국민 검증을 거치지 않겠느냐. 이 국민 검증에서 이제 민주당에 선출된 후보, 안철수 원장, 그리고 박근혜 후보가 서로 이 경합을 벌리면서 그 속에서 어떤 민심의 흐름, 여론의 향방에 따라서 예를 들면은 그 단일화가 필요하다 했을 때, 그때 단일화에 대한 어떤 이 또 국민적 요구에 따라 협상이 시작하지 않겠냐. 그래서 십일월 이십육일, 칠일이 아마 등록일로 알고 있는데요. 상당히 이 단일화에 대한 결정은 지난 이천이 년도에 그 노무현 정몽준처럼 상당히 십일월 달 돼서 이 단일화가 시작될 수도 있고, 그렇다면 단일화에 대한 확정은 이게 그 등록 뭐 임박해서 이루어질 수도 있다고 봅니다.
네. 그 민주당 경선이 십육 일 서울이면 끝이 납니다. 그런데 이제 결선 투표 가능성이 가장 관심이 되고 있는데요. 결선 투표 가능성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이게 초반에 상당히 그 이 문재인 후보가 우세를 점하고 오십 퍼센트를 넘다가 어떤 그 전북 경선부터 이 과반 누적이 그게 빠지고 사십 퍼센트 대해서 그 이루어지다가 광주 전남에서 일 위를 하게 되고, 그 이후에 이 충북부터 해서 다시 오십 퍼센트를 찾고 이렇게 이 나갔잖아요. 그래서 그 부산에서 상당히 뭐 큰 표차를, 큰 득표를 갖다가 해서 이, 이 후보를 벌리고 이 나갔는데, 지금 현재 일반적인 예측은 아마 칠 대 삼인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결선 없이 문재인 후보로 확정되는 게 한 칠십 퍼센트지 않겠냐. 이게 좀 초반에 지금 일, 이 후보, 이 후보, 손학규 후보인데 차이가 좀 좁혀졌으면은 예를 들면은 그 경기하고 서울도 제법 승부가 벌어지지 않겠냐. 그랬을 때는 결선 투표로 갈 가능성이 크다고 다들 봤는데, 지금 현재 그 일, 이 후보 격차가 상당히 벌어지고, 그런 상태에서 좀 이, 이렇게 수도권의 어떤 그 이 민주당의 어떤 이 당원 및 어떤 지지 세력들의 또 이게 이, 이번에는 뭐 구십 퍼센트 넘는 게 어떤 모바일 어떤 선거인단이잖아요. 모바일 심이라고 이야기하는 이런 부분에서 그걸 흐름을 봤을 때는 결선 없이 확정될 가능성이 높다고 다들 보죠. 이게. 근데 여전히 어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뭐 이 경기도에서의 어떤 손학규라든지 김두관 후보의 디심 뭐 이런 속에서 과반이 이 못 넘어 결선 투표가 될 수 있다. 지금 한 칠 대 삼 정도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네. 그 새누리당 박근혜 후보가 과거사 역사인식 논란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는데 그 인혁당 사건 관련해서 두 가지 판결이 있다, 이런 발언으로 지금 거센 비난을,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좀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이제 인혁당 부분에서 이제 박근혜 후보가 좀 잠시 혼동인 것 같아. 인혁당이 일 차 인혁당이 있고 이 차 인혁당이 있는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처음에는 두 개의 판결했는데 두 개의 판결이 처음 대법원과 그 다음에 재심을 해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그 발언을 이제 수정을 했죠. 예를 들면은 재심을 한 판결이 유효하다는 그거는 뭐 상식에 속하는 거니까 그 부분 인정했지만 또 여러 가지 증언이 있다. 예를 들면은 당시에 어떤 그 조작이 아니다는 여러 가지 증언이 있다. 또 이야기했는데 그게 이제 박범신 전 그, 이 의원과 안병직 그 전 서울대 교수죠. 이게 이분들이 어떤 행동, 그거는 이 차가 아니라 일 차 인혁당에 연루됐던 분들입니다. 그래서 이 차 인혁당은 뭐냐면은 판결 이후에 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여덟 분은 바로 사형을 시켰거든요. 이게. 그래서 그 유족들이나 이런 것이 좀 이 남다른 그 부분인데 그 부분을 좀 이 혼동을 한 것 같고요. 이게. 그런데 근본적으로 역사인식에서 오일육에 대해서도 불가피한 어떤 그 이 선택이었다. 이게 지금 그런 선택이었다. 이번 인혁당이나 이런 부분들도 어째 역사의 심판에 맡기자. 예를 들면은 이런 부분들이 그 뭐 지금 새누리당에 있는 김종인 그 지금 행복, 국민행복추진위원장 뭐 선거단에 있어서 자기가 어떤 쇄신을 하고 어떤 중도로 나가고 이런 부분에서 핵심적인 인물이죠. 예. 그런 부분도 상당히 안타까움을 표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 박정희와 대통령 박정희를 구분해야 된다. 지금 보수 이 세력들, 보수 쪽에서 박근혜 후보의 어떤 당선을 바라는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 접촉해 본 바에 의하면은 구십 퍼센트가 안타까워하고 있어요. 발을 동동동동 구르고 있는 거죠. 이게 이천이 년, 구십칠 년 이천이 년도에 이 악몽이 재현되는 거 아니냐. 그 당시에 기억나시겠지만 한나라당의 이회창 후보가 아들 병역 문제란 덫에 걸려가지고 두 분 다 삼십구만 표, 오십삼만 표로 졌거든요. 지금 이번 대선도 이 퍼센트 게임인데 예를 들면은 오일육이다 유신이다, 어, 이 덫에서, 이 늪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다면은 이거야 대통합, 쇄신, 뭐 이 젊은 층과의 소통이 백약이 무효가 되는 거죠. 예를 들면은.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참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하고 하는데, 이 제가 보기에는 박근혜 후보가 수승할 가능성이 진짜 굉장히 희박하다. 왜냐하면은 그 집권 십팔 년 동안에 예를 들면은, 어? 이 정신을 가다듬고 정진하고 했던 그런 부분들이 이 처음 정치계에 나왔을 때 어떤 그 모티브가 뭐였냐. 아버님의 명예회복이었다. 이게 또 어찌 말하면 자기가 퍼스트레이디를 갖다가 오 년간 했으니까 그 행위에 대한 명예회복일 수도 있는 거고, 그때 어떤, 어? 세상이 바뀌었다고 정권이 바뀌었다고 예를 들면은 표방하고 부정하고 하는 사람에 대한 정말 그 격렬한 분노를 갖다가 삭힌 기록들이 일기장에 보면 다 나와 있어요. 어? 그래서 소신과 원칙의 정치인으로서 상당히 자기 역사에 대한 이 역사적 사건, 그 흐름에 대해서 입장을 바꾸기 상당히 어렵지 않느냐. 그런데 이, 이거 없이는, 이게 대한 입장 전환이나 전향적인 어떤 거 없이는 어렵다는 것은 누구보다도 지금 새누리당과 어떤 그 이 정권 재창출 바라는 보수세력 모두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번에 가장 큰 대선 변수의 하나는 예를 들면은 그 이 야권 단일화입니다. 안철수 원장이 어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독자적인 어떤 정치 세력화를 나가더라도 그러되면 결국은 일 강 이 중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이 강 일 중이 된다 하더라도 이번 대선은 이 퍼센트의 게임이기 때문에 합해지지 않으면 이길 수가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래서 이 단일화가 정말 어떤 국민 감동을 주는 어떤 이 단일화가 될 것이냐. 단일화도 중요하죠. 그 과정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이게. 그게 하나의 큰, 가장 큰 변수고, 또 하나는 박근혜 후보가 지금 현재 쇄신, 중도, 대통합의 그 행보로서 예를 들면은 이 이 퍼센트 이 벽을 갖다 마의 오십 퍼센트 벽을 넘어야 되는데, 그걸 넘는 데에서 지금 가장 걸림돌이 바로 이 역사인식. 역사인식이라는 게 과거에 국한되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그게 현재의 문제고 또 미래의 문제다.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여야로 봤을 때 가장 중요한 대선 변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그 구월 십일 김능구의 대선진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